오이! 안녕하세요, 아델리오스입니다. 오늘은 공섭으로 어, 레인보우 기지를 가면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공섭을 가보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레인보우 기지를 끼고 공섭으로 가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공섭으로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섭이야 얘들아, 따라오면 안돼. 공섭, 공섭입니다. 가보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시크릿을 드립니다.
벌써부터 지금 푸식 소리 들리죠? 갤럭시 스핀. 뭐야, 친추가 바로 오고요. 아주 어림도 없죠? 어, 친추 안 받아요. 음. 보면은 역시 어김없이 어, 창고가 다 비어있는 것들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아니 어떻게 된 게 기지가 어, 다 비어있네요. 다음 서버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죠. What? 어, 반응 왔다. 벌써 친추 왔죠? What? 어, What이라고 친구가 반응하네요. What? <laughs> What? 오, 사람들 뭐 지금 점점 모이고 있어요. 어, 사람들 점점 모이고 있어요. What is your left R U W? 어, Good Lord. <laughs> Good Lord. 어, Good Lord 이러네요. 어, 사람들 모이네요. 어, 점점 모이고 있습니다. 어, 구경하네. 어, 물음표, <laughs> 어, 물음표, 어, 물음표 나왔죠?
Oh my God, bro.
<laughs> 사람들 지금 멍 때리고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감격하고 있습니다. 감동의 쓰나미. 와우 하면서. Does that mean bro it bro had rainbow garama? <laughs> 이 말은 즉슨 나는 뭐 가라마를 갖고 있다는 그런 뜻이네요. 어, 이 사람은 가라마를 갖고 있는 게 분명해. 하지만 없죠? 어. 이 친구들은 제가 스트리머인 걸 모를 겁니다. 반응이 참 재밌네요. 다음 반응 한번 보러 갑시다. 어, 저기 잠깐만. 야, 무빙 개쩌는데 저 친구?
못 잡았죠? 못 잡았죠? 못 잡았죠? 못 잡았죠?
그냥 보였습니다. 어, 바로 또 친추가 오네요. 아, 친추가 지금 두 개 왔습니다 지금. Yo! Add me! 어, 친추해달래요 갑자기. <laughs> Yo, add me. 뭐야, Hi. 어, Hi. 아, add me please. 어, <laughs> 왜 친구들아, 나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Your base. <laughs> 어, top as. Can you give me skin ca-, skin case?
어?
Skin case 뭐야 이 친구. 나가. 얘 또 쫓아왔네. 이 친구, 이 친구 또 쫓아왔네.
Brr brr patapim.
브르브르 빠따빔 브르브르 빠따빔. 오케이, 다음. 브르브르 빠따빔. 와우 거리네. 와우 와우 거리네 지금. 와우 와우 점프 점프. 어, 로, 마, 로블록스 어, 비공식 비언어 인사. 어, 좋아. 어, 브르브르 빠따빔 훔칠라 그러네 저 친구 저거. 어, 어떻게 어쩔 건데 친구야. 어, 넌 갇혀있어 그냥.
너 납치된 거야.
친구 갇혀있어. 어. 또잉 또잉. You, you is YouTuber. <laughs> You is YouTuber라 합니다. 어, 유튜버인지 어떻게 알았지? 어, yes.
<laughs> 유튜버인지 어떻게 알았지? 어, 될 것 같아? 어, 안 돼. <laughs> 이제 이 층이 가만히 있어. 어, 오케이. Add friend.
Cavallo virtuoso.
어, 친구, 친구 해달라고? 아, sorry. Sorry, sorry. Please. 미안 친구, sorry bro. 어, sorry, sorry dude. It's okay. Sorry dude, sorry dude. 골드로 한번 바꿔줘. 골드로 한번 바꿔주죠. 금. 아, 금으로 바꿔주면 이제 애들이 이제 얼굴이 좀 이제 눈이 잘 보일 거야. 다, 다들 지금 가만히 서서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뿌르뿌르 빠따빔. 자, 참교육 하겠습니다. 아까 저한테 막 잠그고 막 했지? 오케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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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Rainbow. Strawberry elephant. 또 있는 오지 strawberry rainbow elephant legend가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하네요. <laughs> 애들 반응이 너무 웃긴데? 어. 자, 이제 누가, 누가 섭이지? 어, 가. 어, 잠갔죠? 어, 이러고. <laughs> 자, 이러고 더. 자, 삼 분 동안 고민 좀 해봐. 어, 잘못에 대해서. 어, 삼 분 동안, 삼 분 동안 고민 좀 해봐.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아직도 있네, 저기. 아직도 갇혀있네, 저기. 어때, 반성 좀 해봤어? 반성, 어, 반성 좀 했어? 반성 좀 했답니다, 이 친구. <laughs> 다음 지역으로. 다음 지역으로 왔는데, 그냥 보자마자 달려가는, 아, 그냥, 그냥 냅다 후려버리는데?
뭐요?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또 왔네, 또 왔어. <laughs> 잠깐만. <laughs> 또 왔어! 야, 어떻게 또 왔냐? 정신을 못 차렸구나. 삼 분 동안 반성하고 있어. 그래, 그래. 레인보우만 싹 한번 채워, 채워보자고. 레인보우가 일단 없네요. 없으니까 좀 서버를 한 번 더 옮겨야겠지? 어, 옮겨야겠지? 잠깐만, 이거 올라가서. 어, 친구야, 다음 서버로 가자. 자, <laughs> 다음 서버. 어, 다음 서버. 어, 아까랑 똑같은 서버인데, 어, 방, 방심을 틈타서,
Frigo Camelo.
어, 잠깐. 방심을 틈타서 자연스럽게, 아, 저지당했네요. 또 뛰네, 또 뛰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다, 저거. 봐봐, 쓰리, 투, 원. 삐, 삐 한다, 이게 봐봐. 쓰리, 투, 원. 자, 자. 삼 초 세고. 어?
No! God, please, no! No!
또 저러네.
No!
아, 뜯겼어. 어쩔 수가 없어요. 괜찮아. 필요 없어. 자, 몹고 그냥 계속 잡네, 그냥. 어. 이 재미 계속 잡나 보네. 어, 이제 이 인 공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하지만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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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아, 털려버렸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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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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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땡땡땡땡.
괜찮아. 다시 훔치면 돼. 오, 괜찮아. 필요 없어.
Odin din din dun.
오딘딘딘 떴어? 어, 뭐야? 이 서브 운.
Odin din din dun. Odin din din dun. Odin din din dun.
안돼, 안돼. 졸로 가. <laughs> 졸로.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Odin din din dun. Odin din din dun. Odin din din dun. Odin din din dun dun. Odin din din dun.
안되지, 안되지.
Odin din din dun.
어, 바로 구매했죠? 바로 잠가버려? 안되지. 야, 오딘딘딘 먹었습니다. 역시 선생이 최고다. 어, 야, 잠깐만. 최고다. 아, 야, 이 손이 이렇게 길어? 아, 손이 잠깐만. 손이 이렇게 길어? 에이, 말이 돼? 자, 여기다 두고. 오케이, 삼 층에 가둬놔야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 자, 오딘딘딘 돈 일단 얻었습니다. 오딘딘딘 돈. 자, 일단 다음 서버로 이동해보죠. 아, 이번 서버 좀 맛있다. 다음 서버로 한번 넘어갈게요. 공섭 돌아다니기. 여기도 지금 전쟁터입니다. 여기 난리 났어, 지금. 어, 야, 여기 맞돌이 집 뭐야, 이거. 어이, 여기 지금, 지금 큰일 났습니다, 여기 지금. 큰일 났다, 여기. 어, 니가 끼면 나도 끼지.
Los Tralaleritos.
어, 니가, 니가 하면은 나도 끼지. 어, 바로 가. 어, 바로 가. 그렇지. 바로 가. 어, 니가 주면 나도 끼지. 아, <laughs> 나이스. 와, 미쳤다. 어, 미쳤다. 어, 미쳤다. <laughs> 잠깐만. 아니, 어, 이 친구 접겠는데? 야, 이 친구 뭐야? 아, 진짜 접으려 그러는 거야. 뭐야, 이거. 아, 맞돌이 집 뭐야? 아, 문 잠겼잖아. 문 잠겼잖아. 아, 뭐야, 여기. <laughs> 잠깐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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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공수합에서 지금 시크릿 하나 모았습니다. <laughs> 잠깐. 어, 오열하겠는데, 이거 진짜 너무 슬픈데? 어, 매우 슬프다. 어. 로스탈레리토스 지금 먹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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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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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내려가, 내려가. 어이, 어이, 어이. 오이, 내려가. 자, 보자, 보자. 야, 맞돌이 집 또 왔어. 옆에, 옆, 옆집이, 여기가 진짜 맞돌이 집이죠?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아, 또 나갔죠? 아, 역시 살기 감지하고 나가버렸잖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날 노릴 것 같은데? 내 이럴 줄 알았다. 안 되지. 나가! <laughs> 나가. 어, 나가! 어, 나가! 어, 나가버려.